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썼는가? 첫 번째는 로마 교회 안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자, AD 57년경에 썼다라고 되어 있는데 보통 이렇게 성경을 강의하다가 연대를 설명하잖아요. 근데 이 연대를 측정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약의 모든 연대를 측정하는 기준이 바로 사도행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사도행전 18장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에 가면 18장 12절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2절은 모든 신약 연대의 기준이 되는 말씀인데, 제가 한번 주일 설교 때도 간략하게 한번 이렇게 언급만 하고 넘어갔는데 오늘 자세히 설명해 볼게요. 18장 12절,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갔다라고 역사 사실을 기술하죠. 아가야 지방이 어딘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게 지도를 보시면 지도 감이 오세요? 지도가 확 이렇게, 제가 왜 영어도 못하면서 영어 성경을 갖고 왔냐면, 영어 지도를 가져왔냐면 저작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져온 건데요. 그 지도를, 다른 지도를 한번, 네, 이 지도를 보면 조금 더 선명할 것 같네요. 여기가 이제 예루살렘이잖아요, 그렇죠? 예루살렘이고 여기가 지금의 이제 튀르키예고 여기가 이제 드로아가 그 거기잖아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네? 그 트로이 목마의 트로이 지역이 이제 이 드로아고, 그리고 여기가 어딘지 아시죠? 저는 가봤어요. 여기 가봤는데 예전에 이집트 단기 선교할 때 비행기 값 싸게 한다고 여기서 경유했거든요. 여기가 이스탄불이, 지금 이스탄불이죠. 이스탄불이 아시아 대륙과 유럽 대륙을 함께하는 도시잖아요. 그래서 이스탄불에 가면 이렇게 대륙을 건너갑니다. 이 보스포루스 해협을 건너가면 아시아 대륙에서 유럽 대륙으로 건너간다고 보통 설명을 하거든요. 여기가 이제 이스탄불이고 터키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그리스인데 여기가 보통 이제 아가야 지방입니다. 아가야 지방이고 여기를 보통 성경에서 마게도냐 주라고 하죠. 이제 여기가 이제 아가야고, 아가야에 있는 대표적인 도시가 바로 이제 고린도인데, 방금 읽었던 말씀에 보면 갈리오란 사람이 아가야의 총독으로 부임을 했대요. 자, 그런데 실제 역사 자료에 보면 이 갈리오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왜 유명하냐면 네로 황제 있죠. 네로 황제의 가정교사인 세네카의 형제거든요. 근데 실제 역사 자료에서 이 사람이 아가야 지방의 총독으로 AD 51년 5월에 부임했다라는 일반 역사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기준으로 해서 사도행전 18장이 고린도에서의 2차 전도여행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도 2차 전도여행의 연대를 이때를 기준으로 해서 AD 51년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보통 이제 1차, 2차, 3차 전도여행 연대를 책정을 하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한 AD 57년 정도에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썼다라고 보통 이게 추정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연대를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한 거고요. 그런데 로마 교회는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세워졌다 보니까 한 대략 57년에 로마서를 썼다는 게 맞다면 한 27년 정도 상당한 시간이 흐른 거죠. 그러니까 초기 멤버로부터 로마 교회가 많이 변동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자, 문제 요인을 볼게요. 자, AD 30년경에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로마 교회가 생성이 됐잖아요. 근데 이때 주 멤버가 누구라고 했죠? 유대인이 주 멤버인데, 자, 그런데 AD 49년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 추방령을 반포합니다. 이건 실제 역사 자료이고 성경에도 나오는데 방금 봤던 사도행전 18장의 2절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2절을 볼게요. 이렇게 돼 있죠. 아굴라라 하는 본도가 폰투스, 아까 폰투스 지역 봤죠. 폰투스가 한 이쪽에 있는 이쪽 폰투스 출신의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 로마죠. 로마로부터 어디에 온 거래요? 고린도에 와서 바울을 만난 겁니다. 근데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원래 로마 사람인데 지금 글라우디오 황제의 유대인 추방령 때문에 고린도에 온 거예요. 근데 이들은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얘기하죠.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들을 추방한. 근데 실제 역사 자료에 보면 AD 49년에 그랬거든요. 근데 왜 추방을 했냐면 유대인들은 로마 사회 안에서도 소동을 일으키기로 정말 유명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보통은 법적으로 보장을 해줬지만 워낙 자기들만의 어떤 정체성이 강하다 보니까 뭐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사람들 모아서 시위하고 부셔버리고 이랬던 사람인데 너무 갈등을 일으키다 보니까 글라우디오 황제가 어쩔 수 없이 로마로부터 유대인 나가라고 추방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로마 교회 안에 변동이 생기겠죠. 로마 교회가 유대인 중심으로 모였는데 유대인들이 떠나다 보니까 그동안에 소수로 있던 이방인들 중심으로 로마 교회가 재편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자, 근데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역사 자료에 보면 AD 54년에 이 글라우디오 황제의 양자인 네로 황제가 경제적인 문제로 유대인 추방령을 무효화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돈을 잘 벌거든요. 내보냈더니 약간 경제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판단을 해서 유대인들을 복귀시킵니다. 자, 그러면 로마 교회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시 유대인들이 몇 년 만에 돌아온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로마 교회 안에 어떤 멤버 변동이 있냐면 초창기는 유대 그리스도인 중심이었는데 그들이 추방당하자 이방 그리스도인들로 재편이 됐다가 나중에 몇 년 지나서 한 5년, 6년 지나서 유대인들이 복귀를 하다 보니까 로마 교회에 왔더니 이방인 중심으로 재편이 된대. 그래서 이 이후에 로마 교회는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다수고요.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소수로 재편이 됩니다. 이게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해요. 이들 사이에서 첨예하게 다툽니다. 그래서 제가 주일 설교 때도 이 부분 한번 설명을 했었는데, 자, 로마서 14장에 가면 14장 1절에 가면 이렇게 바울이 말하죠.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으라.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 연약한 자는 누구냐면 바로 소수파인 유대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리고 15장 1절에 믿음이 강한 자는 그럼 누구일까요? 다수파인 이방 그리스도인들인 겁니까? 그러니까 이들 사이에서 계속 구약 율법 문제로 다툰 거예요. 대표적인 게 음식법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인이지만 음식법에 충실해서 돼지고기를 안 먹는데 다수파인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야, 돼지고기 먹어도 돼. 뭐 그렇게 쫀쫀하게 굴어. 이제 그 문제로 이 둘 사이에 다툼이 벌어지자 사도 바울이 지금 그 문제를 14장과 15장에서 다루는 거예요. 그래서 14장에서 믿음이 연약한 이 유대의 소수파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15장 1절에서도 믿음이 강한 자는 마땅히 이 소수파의 그 의견을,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그 문화를 존중해야 되지 않냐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사실 로마 교회 안에 대표적인 문제였습니다. 유대인 소수파 유대 그리스도인과 다수파 이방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문제가 생겨서 특별히 그 문제를 자세하게 다루는 장이 바로 로마서 9장에서 11장이에요. 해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후반기 때 다루고 이러한 배경이 있다라는 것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유대 그리스도인은 지금은 소수이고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다수인 겁니다. 자, 4페이지로 가볼게요. 자, 이 갈등을 지금 사도 바울이 해결하기 위해서 로마서를 씁니다. 그게 1차 목적이고요.